안녕하십니까. 문화사랑방의 독고구금입니다. 오늘은 산불영화 Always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작년부터 전세계의 산불이 아주 심해지는 추세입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 그 다음에 또 호주 전역, 그리스, 터키, 심지어는 시베리아까지도 산불이 지금 폭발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심했지만은 올해는 거의 뭐 지옥불의 수준으로 산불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다 꺼졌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 캘리포니아 산불은 아직도 타고 있습니다. 산불 방송을 볼 때마다 비행기들이 불을 끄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마다 생각나는 것이 바로 Always라는 영화입니다. 이 작품은 1989년 작품입니다. 영화 사랑과 영혼이 1990년 작품인 거로 비교하면 1년 전에 나온 작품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영화 영혼은 그대 곁에라는 제목으로 소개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개봉한 영화 사랑과 영혼의 사상과 비슷하다고 하겠습니다. 영화는 우리나라에 개봉은 안되고 DVD만 출시된 것 같습니다. 출연은 남자 주인공 피터 이고 여자 주인공은 도린다라는 이름입니다. 근데 이 주인공이 누구냐면 홀리 헌터라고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영화 피아노의 주인공입니다. 그 다음에 친구 엘이 있고, 그 다음에 나중에 도린다의 새로운 애인이 되는 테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영화의 특이한 점이 오드리 헵번이 출연한다는 것입니다. 주인공이 아닌 천사장이라고 하는 특별 게스트로 특별 출연하게 됩니다. 이 영화가 오드리 헵번의 최후의 출연 작품입니다. 사실 처음에 이 영화 볼 때는 저 사람이 오드리 헵번인지는 잘 몰랐습니다. 두 번째 볼 때 설명을 보고 알았습니다. 오드리 헵번. 이 영화는 1943년 개봉한 A Guy Named Joe라는 영화를 리메이크한 것입니다. 주인공 이름들을 그대로 다 같이 썼습니다. 피트, 그다음에 도린다, 테드, 알 이렇게 전부 다 같이 쓰고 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영화는 산불 끄는 비행기가 호수에서 물을 담는 장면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이렇게 앞편 엑스트라로 낚시하는 사람도 좀 이어갖고 아주 기억에 남는 장면을 연출하게 됩니다. 남자 주인공인 피터는 소방 비행기에 물을 채워서 불을 끕니다. 근데 하도 열심히라서 연료가 거의 다 떨어질 때까지 활동하다가 돌아올 때는 거의 연료가 다 떨어져서 엔진도 정지하고 그래서 글라이더로 비상 착륙을 하는데 그런 일이 자주 벌어집니다. 그때마다 애인 도린다에게 잔소리를 듣게 됩니다. 또 오늘은 도린다의 생일인데 또 비상 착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또 도린다 생일이라고 Happy Birthday 축가를 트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쨌든 피터는 콧노래 부르면서 휘파람 불면서 착륙하지만은 아주 위험하기 때문에 손이 떨리고 막 불안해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건 영상으로 봐야 그 실제 연기를 잘 볼 수 있습니다. 한편 관제탑에서 기다리는 도린다도 그 장면이 얼마나 불안한지 자기도 모르게 쥐고 있던 숟가락을 하도 세게 만져서 이렇게 숟가락이 다 구부러져 버립니다. 결국 두 사람 다 아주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게 됩니다. 어쨌든 저녁에 도린다의 생일 파티가 열리고 도린다는 우리 둘의 노래가 무엇이 있는가 불평 없는가 불평하니까 피터는 당연히 있지 하면서 그 유명한 주제가 Smoke Gets in Your Eyes를 밴드에 부탁해서 틀게 됩니다. 그래서 도린다는 아주 기뻐하고 둘이 춤을 춥니다. 즐거운 생일날 여주인공 도린다는 피터에게 사랑한다고 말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제발 제발 하면서. 근데 궁금한 것이 이미 동거하는 사이고 주변에 있는 모든 동료들이 커플인 것을 알고 있는데 왜 사랑해라고 말해달라고 하는지 참 이해하기 어려운 대사입니다. 어쨌든 둘이 같이 밤을 지새고 밤에 대화로 이렇게 더 이상 불안해서 못 사니까 아까 엘이 건의한 대로 항공학교 지도선생으로 가자고 서로 합의하게 됩니다. 그래서 도린다가 좋아하는데 응급 상황이 생겨서 피터는 그러면 이것만 해결하고 가자고 합니다. 근데 영화에서는 그 전부터 뭔가 불길한 기운을 자꾸 암시하고 도린다는 그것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출발하는 비행기에 올라타서 도린다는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도린다는 크게 사랑한다고 외치지만은 피터는 거의 한국 사나이처럼 사랑한다는 거 알아. 나도 그런 거 알잖아. 뭐 사랑의 말 하면 되면 해야 될 텐데 이렇게 길게 늘려서 이야기합니다. 거의 뭐 말 안 해도 알잖아 수준으로 계속 버티게 됩니다. 그러자 도린다는 한마디 합니다. 내가 어떻게 알아? 절대 말 안 하잖아 라고 하면서 썩나서 비행기를 내려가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본 피터는 비행기에서 도린다를 향하여 사랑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은 도린다는 비행기 소리에 묻혀서 듣지 못하고 그냥 가버립니다. 화재 장소에 도착하여 불을 끄는 피터와 알인데 알이 너무 낮게 비행하는 바람에 엔진에 불이 붙어서 폭파되기 직전입니다. 그러자 피터가 물을 부어서 구해주지만은 이번에는 피터 비행기에 불이 붙어서 비행기가 폭파되어 버립니다. 그리고 피터는 죽어버린다는 얘기죠. 정신이 들어서 보니 천사인 오드리 헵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어느 숲속을 걷고 있는데 예쁜 천사가 있는 것입니다. 천사가 피터 머리를 깎아주는데 피터가 이 주위 환경을 보니 내가 죽었거나 미쳤겠구나 군요 라고 하니 천사는 당신은 미치지 않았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죽었다는 뜻이죠. 어쨌든 여러가지 설명 후에 당신은 신의 숨결, 즉 영감을, 스피리투스라는 영감을 주기 위해서 선택된 사람 중에 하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당신을 위해서 하는 일들은 그저 영혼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어떤 일을 주게 됩니다.
이 영화의 원작인 A Guy Named Joe는 타임이 1년 뒤로 나오는데 여기서는 일단 사고 나서 6개월 뒤로 설정이 됩니다. 그 주인공 죽은 피터가 영감 spirit를 줄 파일럿 학생은 테드로서 6개월 전 항공소방서에 그 도린다 생일에 잠시 들린 적이 있는 학생입니다. 근데 이게 R의 비행학교에 들어가게 되는데 워낙 허당이라서 지금 쫓겨나게 될 정도입니다. 근데 마침 R이 비행 업무차 출장 갔다가 그곳에 있는 도린다를 6개월 만에 우연히 만나서 우울해하지 말라고 자기 비행기 학교에 데리고 오게 됩니다. 어쨌든 도린다는 묵는 집에서 여러가지 작은 사고로 테드와 연사하게 되고 있는데 그 까다로운 도린다의 고양이가 테드를 거부하지 않고 잘 따름으로 인해 갖고 도린다가 좋아하게 됩니다. 특히 웃는 목소리가 피터의 웃는 목소리와 비슷한 망아지 웃는 목소리라서 매력을 더 느끼게 됩니다. 영화 전반에서 피터도 저런 목소리로 웃는 장면이 나옵니다. 덕분에 테드는 쫓겨나지 않고 다시 학생이 되어서 배우게 됩니다. 이후 조금씩 친해지고 도린다가 저녁에 초대하게 됩니다. 하지만 저녁 내내 옛날 피터 이야기만 하는데 테드는 오늘이 도린다 생일이라고 축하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느냐 하니까 작년 오늘이 그 지난번 소방본부에서 파티를 했는데 내가 참석해서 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느덧 분위기가 무르익어서 춤도 추게 되는데 그때 흐르는 음악은 Crazy Love입니다. 그래서 기분도 좋아지고 해서 도린다와 테드는 서로 키스도 하게 되는데 이 장면은 바로 이 장면이 생각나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은 귀신으로서 옆에서 지켜보고 있던 피터는 도저히 고통스러워서 천사장에게 제발 날 여기서 데리고 나가줘요 하면서 외치게 됩니다. 아무리 spirit 영감을 주기 위해서 신이나 천사의 명령으로 온 이미 죽은 영혼이지만은 죽기 전 자기의 애인이었던 여자의 저런 장면을 봐야 한다는 건 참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마침 Crazy Love 노래가 끝나고 다음 음악이 나왔는데 그 노래가 Smoke Get in Your Eyes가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러자 도린다는 피트 생각이 나서 테드와의 스킨십 로맨스를 끝내게 됩니다. 피트는 천사장 헵을 만나서 불평을 이야기하다가 천사장은 네가 아직 도린다를 떠날 준비가 덜 되었구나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네가 착해서 이런 기회를 주는 것이지 이런 기회를 받는 사람은 아주 드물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네가 영혼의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버릴 줄 알아야 된다고 코치를 해줍니다. 이 영화를 다른 각도로 보면은, 다른 입장에서 보면은 무당 혹은 엑소시스트 영화로 해석하면은 도린다는 피트에게 분명 사랑한다 말을 했고 피트는 결국 도린다에게 사랑한다 말을 못 전했습니다. 결국 피트는 착한 일을 하면서 갑자기 죽었으므로 원한이 맺혀서 귀신으로 남아 떠도는 것이 됩니다. 보통 원기 악령은 지상에서 무당이나 퇴마사가 원혼을 해결해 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착한 사람이 귀신이 되기 때문에 천사가 약간의 여유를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는 6개월인데 지금 그 사이 시간이 흘려서 1년이 거의 다 돼갑니다. 한편 테드도 그 학교 수업도 끝나고 이제 소방본부에 와서 소방활동을 하고 있는데 역시나 연료 다 쓰고 착륙하는 것은 피터와 비슷한 그런 스타일이었습니다. 한편 어느 날 지역에 큰 산불이 났는데 비상사태로 인하여 엘이 헬기 요청하려고 하니 피트의 영혼이 영감을 줘갖고 갑자기 테드가 비행기로 가겠다고 합니다. 엘이 한편 도린다에게 와서 도와달라고 하는데 근데 도린다가 오더니 몰래 갑자기 비행기를 몰고 출격해버립니다. 피트 영혼도 같이 타서 도린다의 비행을 말리지만은 뭐 안 들리니까 말리지 못합니다. 비행기는 어쨌든 피트의 영혼의 어떤 영감으로 인해서 기적적으로 지상소방수들을 도와주고 항공소방을 잘 수행하게 됩니다.
근데 원작은 도린다가 적군 기지 항구를 포격하는 장면입니다. 예, 테드 대신에 비행기로 포격하는 장면입니다. 돌아오는 길에 구름 사이로 맑은 하늘과 별을 보게 됩니다. 테드는 도린다의 뒤에서 앉아서 그동안 하지 못한 말, 원망 맺힌 말, 사랑해 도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한마디를 도린다가 듣는다고 생각한 뭐 그런 느낌의 테드 영혼은